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매우 안 좋습니다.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고요. 그래도 오늘 좀 힘내서 일하시면 오늘 금요일이니까 내일부터 주말 편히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월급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말들 많이 하실 거예요. 야, 월급 들어오면 빛의 속도로 빠져나간다. 쓸 돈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런데 이건 지극히 저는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저번에 최근에 상담을 한 고객이 있는데 사장님께서 이 직원분 상담 요청을 하셨어요. 아, 돈을 너무 막 쓰는 것 같다. 관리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그 젊은 27살의 젊은 그 남성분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분은 굉장히, 사실 사장님은 모르셨지만 굉장히 아주 잘 저축도 잘하고 불필요한 소비도 불필요한 지출도 하지 않는 아주 훌륭한 친구였습니다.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 월급날에 여기저기 적금이든 뭐 카드값이든 뭐 이렇게 뭐 나가는 것들 있잖아요. 아주 정상이라는 거고 그렇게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통장 나누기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뭐 월급 통장, 뭐 생활비 통장, 비상금, 그리고 뭐 자동이체 빠져나가는 통장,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월급 통장은 월급날에 0이 되는 것이 가장 어떻게 보면 좋습니다. 내가 저축할 것들을 빨리빨리 저축이 나가고, 그리고 지출될 것들은 카드값이라든지 뭐 핸드폰, 교통비 이런 것들은 빨리빨리 다 빠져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눈에 보인다는 거죠. 얼마씩 내가 이렇게 매달 빠져나가는 거고, 그리고 자동이체는 어떻게 빠져나가고, 생활비 통장으로는 내가 얼마가 빠져나가서 그걸 내가 잘 지키느냐. 그것이 삼박자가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월급 통장에 빛의 속도로 월급이 빠져나가는 거죠. 그렇지 않고 월급 통장이 그대로 있고 그냥 들어오는 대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죠. 사실 그런 습관보다는 그런 것보다는 월급이 빠져나가서 내가 지출되는 거라든지 저축이 되는 것들이 눈에 보이는 것이 아주 잘 이루어진 재정 상태다, 재무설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가 저축을 하지도 못하고, 왜냐? 내가 월급 들어왔는데, 아, 오늘 월급 들어온 날이니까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좀 비싼 옷도 사고 이렇게 해야지. 그러다가 또 이제 월급날이 다가올 때쯤이면 굉장히 가난한 <laughs> 상태로 이렇게 또 생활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처음부터 아싸리 내가 정해놓는, 꺼졌네요. 정해놓고 소비를 하고 정해놓고 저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출을 다 하고 남는 돈으로 저축하는 것, 그리고 저축을 먼저 하고 남는 돈으로 내가 생활을 하는 것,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사실 차이가 없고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일정 부분 지켜나가는 것, 일정 부분 내가 이렇게 해야지라고 지켜나가는 것과 뭐 이렇게 쓰다가 남는 거로 이제 저축해야지라고 하는 것은 사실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이루어진 그 습관, 나중에 큰 차이로 이 큰 격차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내가 습관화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빛의 속도로 월급이 빠져나가는 것, 이것은 아주 좋은 습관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물론 빛의 속도로 카드값만 빠져나가는 건 안 좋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내가 제대로 재정 설계를 해 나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 누구나 다 알고 있고 누구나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겠지만 혼자 하기 힘들고 이것이 잘 이루어지기 사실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도와드릴 테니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빛의 속도로 월급 빠져나가면 1년 뒤에 적금이 얼마 쌓여있고 내가 연금은 얼마씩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눈에 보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